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경장입니다. 오늘은 현재장을 설명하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현재장을 보실 때 다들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현재 비트코인이 그렇게 많이 하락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저점도 밟으러 가는 것도 아닌데 간간히 털 때마다 알트코인들이 그냥 죽을 쓰러 간다고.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한 장이 아니라는 걸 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물론 그 중에서는 일봉이나 뭐 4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천천히 올리면서 버티는 놈들도 있을 건데 아마 대부분이 들고 계신 코인들은 이렇게 죽을 쓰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만 정리를 먼저 해보자면은 30.5K부터 28.8K까지 가격을 벗어나지 않으면서 횡보권을 유지 중에 있어요. 그래서 좀 좋게 바라보고 있는 점은 이번 장에서 28.8K를 터치하러 가는 장이 없었다. 즉 하방에서 지지가 나오고 현재는 조금 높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지만 조금 안 좋게 보셔야 되는 거는 우리의 고점이 좀 낮아졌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아요. 그냥 3%에서 뭐 2% 내지 거기서 그냥 조용하게 횡보 중에 있기 때문에 이 모습을 보고 알트코인을 설명한다는 게 되게 우습죠. 알트코인들이 지금 죽을 쓰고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과거에는 제가 dominance 차트를 자주 보여드렸지만 지금 현재는 많이 보고 있지는 않은데 비트코인이 하락 다음에 횡보를 하고 있죠. 큰 그림으로 보면은 하락 다음에 횡보를 하고 있고요. 물론 이 자리에서 바닥을 밟은 다음에 반등이 나올 때는 반등이 많이 나왔던 것은 맞아요. 그러한 자리가 dominance상 살짝살짝씩 내려줄 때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이런 그 반대 상황은 어떻게 될까요? dominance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다른 알트코인들에서 비트코인으로 시총이 흡수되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트코인은 하나 두 개도 아니고 여러 개가 되는 거고요. 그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이더리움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알트코인들에서 비트코인으로 흡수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 dominance가 올라가는데 비트코인은 그냥 횡보만 한다. 알트코인으로서는 그다지 좋은 장은 아닙니다. 자, 그럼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냐? 간만에 이더리움 측에서 좀 문제가 있었죠. 지금 이더리움이 POW에서 POS로 바뀌는 과정을 밟고 있는데 이 과정 중에서 이중지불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아, 이중지불이 무엇인가? 내가 10,000원을 내야 될 때 두 번을 내서 20,000원을 내야 되는가? 그런 단순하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간단하게 말하면 돈 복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채굴을 해서 이더 하나 캤는데 그냥 하나가 더 캐지네. 그냥 하나를 캘 수가 있네. 이런 게 되는 거고, 그래서 그냥 돈 복사가 되는 버그가 터졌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원래 다른 잡코인이었으면은 마이너스 막 30%, 40% 떨어졌을 일인데 근본이기 때문에 안 떨어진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일단은 이번 상승은 이더리움발 하락이 컸다. 그러니까 dominance의 상승으로 인한 알트코인의 하락은 이더리움의 문제가 컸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신다면 조금 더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스닥을 볼 텐데 제가 뉴스랑 요즘 장에는 나스닥을 많이 보라고 했었잖아요. H자는 이제 지나갔어요. 왜냐? 바닥을 밟으면서 반등조차 안 나오기 때문에 이게 반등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H자를 그릴까요? 지금 현재는 그냥 이 바닥권에서 정말 살 떨리는 횡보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파동이나 그런 것에는 되돌림이라는 수치가 있고 많이 하락할수록 많이 반등을 한다 이런 소리도 통하고 피보나치로 보면 한 0.5일 텐데 아니네요. 618 구간 상승분이 100이었으면은 62%를 되돌려 놓는 그런 반등이 진행될 때가 많은데요. 자, 그럼 지금의 반등은 어떻냐? 하락분이 한 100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없죠. 한 881 구간일 거예요. 한 10에서 15% 정도 반등을 했나? 그렇게 보이는데요. 하락이 많이 했는데 반등조차 없다. 이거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그냥 계속해서 눌린다는 소리에 해당하고요. 그런 면에 있어서 11K 저점이 뚫리는지 우리가 긴밀하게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서 알리바바 차트를 띄웠습니다. 어떤가요? 20년도의 하락분을 더 뛰어넘는 하락분을 보여줬죠. 그래서 말하고 싶은 거는 제가 물렸다 <laughs> 이런 게 아니라 사실 물리긴 했습니다. 근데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차트가 좀 너무하지 않나요? 이게 하락분에 대해서 이 저점이라고 체크하는 부분 있죠. 여기서 반등이 크게 나오거나 아니면 정말 극복할 수 있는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사실 하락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지금 증시나 아니면 투자 상품에 있어서는 그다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차트가 많이 없고요. 알리바바 차트는 참고로 지금 현재 가격이 한 6년 전 가격, 그러니까 그냥 거의 최저점까지 내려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도 H자로 그리면서 연속되는 설거지를 보이죠. 그런 면에서 하나 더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텐센트입니다. 자, 이 텐센트 주식이 전형적인 그런 자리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자리에서 큰 반등이 안 나왔으니까 그냥 쭉 내리고 다시 마지막 저점을 체크하는 차트를 보여주고 있죠. 이 자리도 똑같아요. 사실 희망이 조금은 보이기는 하는데 여기서도 똑같이 고점을 못 높이는 그런 차트가 진행이 된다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알리바바 차트랑 그다지 다를 점이 없어 보입니다. 제가 물려있는 게 ETF라서 간혹 보는데 정말 힘들기는 하네요. 이게 제가 한 50%는 아니고 20에서 30 왔다 갔다 주로 한 20%가 찍히는데 우리의 중국 주식이나 아니면 나스닥이나 비트코인이나 같은 모습으로 좀 회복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스테이블 코인으로 넘어와서 우선 스테이블 코인 하면은 루나를 빼뜨릴 수가 없죠. 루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나2가 이제 airdrop을 진행하죠. 어떻게 보면 그냥 하드포크로 정의하는 게 맞아요. 이 루나2의 하드포크를 진행하는 거래소는 우리나라의 업비트도 있고 Gate.io, 비트파이넥스, FTX, 비트로, 또 밑으로 내려보면 후오비가 있고요. 그 중에서 제가 봤는데 FTX는 트윗을 삭제한 것 같아요.
뭐 자세한 건 알 수 없지만 대부분의 거래소가 지원을 들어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또 들려오는 소식에 의하면은 찌라시로 바이낸스의 launchpad 아시죠? 예전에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 launchpad에 루나2가 들어올 것이다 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대부분은 launchpad가 진행된다라고 아시겠지만 이거 가짜 계정이죠. 그러니까 사칭 계정에 해당하는데 여러분들 정보를 습득하는 데 있어서 이런 정보들은 좀 유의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launchpad 소식은 거짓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일단 찌라시에 불과합니다. 아니면 이럴 때는 공식화 선언도 될 수가 있는데 좀 가능성이 낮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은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할 만한 위믹스 소식인데요. 위믹스는 지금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호재가 예정이 되어 있다라는 소식을 판단을 하시고 이 코인이 가치가 있다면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만 여러분들한테 말을 하자면 정말 위험한 발언이긴 합니다만 이런 코인들은 뭐 장세 그런 것들이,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치세와 난세. 난세일 때는 scam이라고 하는 코인들이 반등량이 큽니다. 앞으로 들려오는 소식에 의해서는 위믹스 달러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금을 준비할 것인지, 또 이자금은 어떻게 지불을 할 것인지, 이런 DeFi 서비스에 대한 시스템이 공개가 될 텐데 이것을 기존의 루나랑 비교를 해보시고요. 사람들이 혹할 만한 그런 정보가 있다면은 아마 위믹스는 우리가 상상조차 불가능한 차트를 띄우게 될 것입니다. 제가 목표가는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올라간다면은 제가 예전에 말했던 정보들을 참고를 해보시고 단기적으로 종료할 수 있을 때, 즉 수익권을 가져갈 수 있을 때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또 들어가실 때 손절가를 설정해 놨을 거 아닙니까? 그것이 일봉의 모습이든 아니면 주봉의 모습이든 지금 현재는 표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뭐 이동평균선 차트이든지 간에 소식이 공개가 되고 고점이 형성이 되고요. 만약에 이게 떨어져서 내 손절가를 터치한다면 그냥 예외 없이 손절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무조건 손절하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께서 목표가 어디로 설정을 하셨든 가져가시는 건 좋은데 그건 분명 단기적으로 접근을 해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이 날짜가 지금으로부터 19일, 즉 6월 중순쯤에 공개가 되는데요. 정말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당연히 분할 매도겠지만 한 가지 위험성을 알리고 싶은 점은 우리가 매도를 제때 못한다면은 고점이 형성되고 내려가게 될 때 우리가 매도를 제때 못한다면은 정말 반등 없는 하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형성한 그런 손절가들을 터치하거나 아니면 이탈할 확률이 높을 때는, 그럴 때는 저는 예외 없이 손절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조차도 지금 뭐 21년도, 22년도 들어서 위믹스를 매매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지 않겠지만 만약에 들어가신 분들이 계시면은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지금 포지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고요. 저는 이 차트는 그냥 일봉형으로 3일 안에 종료가 되거나 아니면 손절가 터치 시 종료하는 그런 단기적인 모습을 가져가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또 부가적으로 기존의 홀더분들 좀 높은 가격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 날짜 부근에 맞춰서 매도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airdrop 형태랑 비슷한 차트를 띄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경우에는 airdrop이 진행될 때는 직전에 장세를 보고 대부분 직전날 매도하거나 아니면 3일 전부터 좀 분할 매도식으로 터는 방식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위믹스 3.0 위믹스 달러에 대해서는 정확한 내용이 공개가 되면은 제가 다시 영상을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제가 예상한 장은 5월 말부터 6월 말 안에는 저가를 터치하러 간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잘 생각을 해보면은 오늘 날짜가 며칠 지나면은 6월이 시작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한 달밖에 안 남았다라는 소리에 해당하죠. 저같이 현금화 잘 되어 있고 현금 잘 들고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설거지하는 장에 속지 마시고요. 잘 현금 들고 있다가 좀 더 수익 내기 좋은 장에 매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며 평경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